자, 한번 그려봅시다. A, 얘가 P1, P2, 얘가 1이고 1이고 직각이고. 두 번째 게 어디에 존재하느냐면 AP2에 대해서 직각이 되면서 길이가 두 배가 되는, 얘가 2가 될 때 얘를 P3로 보자 이런 의미겠죠. 그 다음이 문제네. 문제 뚫고 지나가겠는데 여기서부터 요렇게 90도가 되고, 네, 4가 돼야 되는데 여기 좀 무리니까 요 정도만 그릴게요. 요런 형태가 되었을 때 얘가 4가 되고 얘가 P4 두 배가 된다 그런 의미일 테니까 이게 계속 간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P 관계는 P1, P2는 1이고 P2, P3는 두 배가 되고 이거는 또 두 배가 되고 이런 형태인데, 일반형을 이 관계는 앞에 거 생각해 보면 P의 n에서 n 더하기 1인데 1에서 2까지가 1이고 2에서 3까지가 2의 1승이 되는 거 보면 얘는 2의 n-1이어야지만 얘 1 대입하면 1 되고 2 대입하면 2 되고 이런 형태겠죠. 그럼 여기에서 제곱이면 여기다가 제곱을 해주면 되는 거고 4의 n-1 이런 형태가 되고, 그 다음에 APN이 좀 문제인데 APN 같은 경우에는 APN 제곱은 지금 여기까지 한번 계산을 해보면 피타에서 AP2 제곱은 AP4까지의 제곱을 알고 싶다면 요거를 위해서 연습을 한번 하고 갑시다. AP의 AP4까지에 대해서 제곱은 요거 제곱이죠.
네.
요거는 요거 곱하기 요거에 대한 피타를 쓰면 되는 거잖아요. AP3의 제곱 더하기 P3, P4의 제곱인데 AP3 제곱이 뭐냐 그러면 얘는 AP2의 제곱 더하기 P2, P3의 제곱에다가 이거 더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AP2 제곱은 얘 제곱은 AP1 제곱 더하기 P1, P2의 제곱 더하기 P2, P3의 제곱 더하기. 자, 연습됐으니까 이제 일반형 찾아보면 AP의 n까지의 제곱은 요거 숫자로 바꿔줄게요. AP1 1이고 1의 제곱이고 얘도 1제곱부터 시작하죠. 1제곱부터 해서 2의 제곱, 그 다음에 얘는 1제곱, 1제곱, 2의 제곱, 4의 제곱, 2의 2n 해야 되겠다. 2의 2n, 4, 4 해야 되겠다. 4의 제곱. 이렇게 갈 텐데 마지막에 필요한 게 PN이면 얘보다도 하나 더 작은 게 필요하죠. 그럼 얘는 4의 4의 n-2, 2의 2n-2, 2의 n-2에 대해서 제곱. 맞죠? 마지막에 끝나는 게 a에서 pn의 제곱이면 얘가 p의 n-1 pn의 제곱일 테니까 요거보다 하나 낮은 거 집어넣는 거. 그러면 얘는 1은 따로, 요거 하나는 따로 적고 여기서까지는 시그마로 표현하면 1에서부터 항수가 봅시다. 4. 항수가 n-1개고 초항은 1이고 공비가 4씩 커지는 형태니까 4가 곱해지는 형태니까 4의 k-를 하게 되면 여기서까지에 대한 표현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얘를 식으로 표현 1 더하기 4-1하면 3, 초항은 1이고 그 다음에 4의 n-1의 마이너스 1. 정리해보면 3분의 1, 3, 4, 3분의 1에 4의 n-1 플러스 3분의 1.
이제 분자분모 표현이 됐고 limit 위에는 얘 적어주면 되죠. 4의 n-1, 그 다음에 밑에는 3분의 1 4의 n-1 더하기 3분의 1. n이 무한대 가면 계수만 보면 되니까 3.